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재밌죠? 네.
아저씨 귀여워요.
정말. 예?
아저씨 귀여워요.
귀엽다고?
네.
내가?
네.
미친놈 아니오. 고맙습니다. 새해 듣기 좋은 소리 해주셔서. 어쨌든 새해 복 일단은 좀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보셨다시피 우리 영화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대한민국인데 요즘 웃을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될 겁니다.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좀 마음껏 웃을 수 있는 영화를 좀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시작하는 젊은 배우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가장 제가 칭찬을 많이 했어요. 정말 연기 너희들이 다 살렸다. 이 친구들이 아마 대한민국 영화를 앞으로 이끌어갈 겁니다. 하나하나 이름 잘 봐주셨다가 이 친구들이 더 좋은 연기를 볼 수 있는 건 여러분의 입소문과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에 따라서 이사도 하고 차도 바꿀 수 있는 여유로운 삶이 돼서 좋은 배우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 감독님은 어제까지 무대 인사를 했어요. 근데 오늘 새벽에 급성 맹장으로 지금 수술을 받았어요. 아침에서 사기 났습니다. 같이 와봐야 재미도 없어요. 근데 감독님이 여러분한테 같이 하고 싶었는데 죄송하다고 말 좀 전해달라고 해서 어쨌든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아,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뭐 작은 부탁을 좀 드리자면요. 네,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의 그런 홍보가 필요한 시점이니까 여러분들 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이랑 따뜻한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또 큰 명절 설인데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에서 윤단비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연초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유쾌하고 웃음뿐만 아니라 꿈에 관한 이야기도 담은 그런 성장, 감동을 담은 정말 휴면 코미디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재밌으셨다면 더 많은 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더 많이 많이 홍보 부탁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Hwang Se-on.
안녕하세요. 채영 역을 맡은 황세온입니다. 네, 이렇게 소중한 일요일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왕 감사한 거 한 번 더 이렇게 스토리나 주변 사람들한테 재밌었다고 한번 입소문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Seol Woo-in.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 정희 역을 맡은 설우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쪽 보니까 커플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 남자친구는 지금 군대에 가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 너무 보고 싶고 너무 외롭네요. 너무 보고 싶다. 저희 오빠 보고 싶다. 언제 올까요?
눈동자 들어오세요. 눈동자.
오빠!
정혜. 충성! 병장 정희민 신고합니다! 야, 너가 남기고 한 거네 진짜. 이거 주러 왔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여러분. 저희 오빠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혜의 남자친구 희민 역할 맡은 문진승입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시간 내서 오셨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들이 그 각 배우들의 엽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돈 안 받는 거고요. 그거 뭐 어쩌라고 축하해. <laughs> 아무튼 축하드리고 배우들이 갈 겁니다. 가면 사진을 간단하게, 왜냐하면 다음에 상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서둘러서 셀카도 찍어주시고 엽서를 손들면 가장 착한 사람한테 나눠줄 겁니다. 자, 올라가서 하세요.